길을 찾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서비스를 가장 많이 이용하시나요? 지도 앱이나 내비게이션에 사용되는 지도를 만드는 곳이 국토지리정보원입니다. 하지만 국토지리정보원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을 다 시청하시게 된다면 국토지리정보원의 역할과 중요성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사업은 위치 기준 체계입니다.
위치정보, 즉 GPS라고 불리는 위성 항법 시스템 GNSS 서비스를 24시간 관리 감독하여 실시간 위치정보 제공, 내비게이션, 수로 및 항로 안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기준점을 통해 국토에 대한 평면적 위치와 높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측지 기술인 VLBI는 Very Long Baseline Interferometer의 준말입니다. 수십억 광년 떨어진 퀘이사에서 방사되는 전파가 지구에 있는 안테나에 도달하는 시간 차이를 해석하여 위치 좌표를 산출하는 방식으로 지각 변동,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해수면 상승 및 지구 자전 운동 등을 분석하여 미래 지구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업은 공간 영상 정보 구축입니다.
국토지리정보원에서는 항공사진을 촬영하고 국민들에게 배포하고 있습니다. 항공사진은 전국을 촬영하며 국토 변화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각종 행정 업무 및 불법 건축물 단속, 도시계획 업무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치표고 모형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수치표고 모형이란 지도와 더불어 항공사진, 위성 영상 등을 통해 확보한 공간 정보를 입체화하여 지형 높이 정보를 담은 자료입니다.
마지막으로
국토 관측 위성에 탑재된 광학 카메라를 이용하여 고해상도 위성 영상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취득한 위성 영상 자료는 통일 한반도 국토 인프라, 재난재해 모니터링, 관심지역, 시기별 국토 변화 모니터링 등에 사용됩니다.
세 번째 사업은 지도 제작입니다. 종이 지도부터 3차원 공간 정보까지 다양한 형태의 지도를 제작하며 국가 기본도와 수치지형도, 그리고 국가 관심 지점 정보 POI와 같은 정보들이 다른 데이터와 쉽게 융합하여 활용되도록 합니다. 또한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점자 지도와 색각 이상자 지도 등도 제공됩니다. 소축척 지도 및 세계 지도 등 다양한 형태의 지도를 제공하여 누구나 필요한 정보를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네 번째 사업은 국토조사 및 지명입니다. 국토조사는 국토와 관련된 계획과 정책 수립을 하거나 공간정보 활용을 위해 국토지표를 제작합니다. 인구, 경제, 사회, 문화, 교통, 환경 등을 조사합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국토지리정보원에서는 매년 국토조사 보고서를 발행합니다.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의 이름인 지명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제정뿐만 아닌 개정 및 정비하여 관리 감독하고 시대가 바뀜에 따라 변화하는 과정을 기록하여 지명의 문화적 가치를 높이고자 지명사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업으론 국제협력 분야입니다. 먼저 유엔 공간정보회의 활동을 통해 자연재해, 기후변화 등 국제적인 문제 해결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합니다. 우리의 뛰어난 기술력을 통해 글로벌 전문가 위원회에서 공간정보 분야의 발전을 선도하는 국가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중국, 네팔, 요르단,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국외 공간정보 관련 기관과 MOU를 체결하여 우리나라 공간정보 기술에 대해 글로벌 연수를 수행하는 등 국제협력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업은 대국민 서비스입니다. 국토정보 플랫폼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웹사이트로 수치지도와 항공사진 등 다양한 지도 데이터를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국립지도박물관은 다양한 고지도와 측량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측량과 지도 제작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국토 사랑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어린이 지도 그리기 대회를 개최하며 올해 전국 어린이 지도 그리기 대회는 1,000점 이상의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이렇게 국토지리정보원이 하는 사업 분야를 6가지로 나눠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양한 방면에서 실생활과 밀접한 정보를 구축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국민들을 돕고 있는 기관이 바로 국토지리정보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국토정보를 책임지고 있는 국토지리정보원 사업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